헬스장이나 다른 운동이 아닌 예신 관리를 받으러 가면 누워서 편안하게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제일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30살 고현정이라고 하고요. 키는 164cm이고요. 다이어트 전 몸무게는 58kg고 현재는 48kg로 총 10kg 감량에 성공하였습니다. 제가 원래 입고 싶었던 스타일의 옷들을 구매하고 입었을 때 옛날에는 군살들 때문에 제가 생각하던 핏이 나오지 않아서 좀 속상했던 적도 있었는데 이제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난 후에는 그런 걱정 없이 제가 생각한 대로 스타일의 옷을 입을 수 있게 되어서 그 점이 가장 다이어트에 크게 성공했구나 와닿았던 점이고 만족도가 컸던 것 같습니다. 정말 대단하다는 말을 제일 많이 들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눈에 띄게 5kg, 6kg 이렇게 살이 빠지기 시작했을 때부터는 주위에서 어떻게 다이어트 하고 있어? 헬스는 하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방법을 따라 해보겠다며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제가 평소에 골격이 큰 편이라서 팔다리가 오동통한 게 조금 컴플렉스였는데 예신 관리를 받으면서 팔이랑 다리, 특히 허벅지 살이 정말 많이 빠진 게 눈에 띄게 보여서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고되게 일상생활을 한 뒤에 또 힘들게 운동할 필요 없이 예신은 그냥 가만히 누워서 관리받으면 되니까 편하고 또 피로도 풀리는 것 같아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신에 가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받을 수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수족냉증 관리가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좋은 계기로 얻은 결과이니만큼 제가 얻은 좋은 습관들을 잘 유지하고 싶어요. 뜨거운 차 마시기나 아니면 미지근한 정수물 마시기 같은 습관을 얻게 되었고, 또 밥을 먹을 때에도 한 번에 폭식하는 습관이 있었는데 조금씩 먹는 습관을 들이니까 소화도 잘 되고 평소에 몸도 가벼워지는 것 같아서 이런 습관을 잘 유지할 것 같습니다. 저는 지인들에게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매일 운동을 해야 한다는 압박감과 스트레스가 없이 예신은 가만히 누워서 편하게 관리를 받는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 관리가 적응되고 나서부터는 좀 업무 강도가 높았던 날이나 아니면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던 날에는 오히려 예신 관리 받으러 가고 싶다라면서 기다려지는 날들을 보내면서 이렇게 체중 감량에도 쉽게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강서점 직원분들 정말 하나같이 친절한 거는 기본이었고, 다른 회원분들도 많았을 텐데 저와 했던 스몰 토크 내용들을 다 기억하시면서 다음에 만날 때마다 그런 이야기를 같이 나누면서 정말 친한 언니처럼 살갑게 맞이해주는 점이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이렇게 온 힘과 마음을 다해서 관리를 도와주시는데 정말 제가 보기 안쓰러울 정도로 <laughs> 미안할 정도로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함을 느끼면서 저도 열심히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강서점 직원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 전하고 싶고 강서점 앞으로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